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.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도경완 딸 하영 나 보고퍼? 도스몰의 기습 애교, 장윤정 미니미. 도경완 KBS 아나운서가 도스몰 딸 하영의 귀여운 애교를 공개했다. 도경완은 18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나 보고퍼? 라는 글과 함께 짧은 영상을 게재했다. 영상에서 하영이는 카메라를 향해 나 보고퍼? 라고 애교 넘치는 목소리로 물었다. 이어 깜찍한 눈웃음을 지으며 환하게 미소 지어보는 이들마저 웃게 만들었다. 특히 2018년생으로 올해 3살이 된 하영이는 엄마 아빠를 닮은 붕어빵 외모로 눈길을 끌었고 이를 본 스타들의 반응은 뜨거웠다. 영상을 본 장윤정의 절친이자 뮤지컬 배우인 김소현은 하영아, 어제 봐도 또 보고 싶네 라고 반응했고 이상민도 예쁘당이라고 댓글을 남겼다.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하영이 보고파, 귀여워요, 저런 딸 있었으면 딸바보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도경완은 아들 도연우, 딸 도하영과 함께 KBS ETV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 중이다. 이 과정에서 21개월 하영이의 언어 능력이 모두를 놀라게 했다. 이런 하영의 언어 능력 비결은 자타 공인도, 머치토커, 도경완과 연우의 쉴 새 없는 토크 폭격에 의한 것으로 밝혀졌다. 하영은 아빠와 오빠를 따라 자신의 언어 사전을 늘려갔고 두 사람은 어떤 말을 하든 잘 들어주며 하영이 말을 잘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었다. 부쩍 성장한 모습을 보이는 하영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주며 랜선 이모, 삼촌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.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매주 일요일 오후 9시 15분 방송된다.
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구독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